오늘은 제가 족발을 하려고 하는데요. 국내산 암돼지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두 마리 앞다리 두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. 정육점에서 3등분을 해가지고 먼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한번 하고 그 솥에다가 다시 하셔도 되고요. 예전에 저희가 집간장으로 했더니 색깔도 별로 이렇게 안 예쁘고요. 맛이 아이들이 싫어하는 맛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압력솥에다가 다리를 넣어가지고 네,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족발이랑 그 된장. 된장은 만든 된장이어도 되고요. 여러분이 원하시는 된장 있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저번에는 집간장으로 했는데 별로 이렇게 색깔도 안 예쁘고 맛이 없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외간장으로 하면 맛이 있습니다. 네, 일단 큰 수저로 된장을 한 수저 넣었고요. 이렇게 저어주세요. 네, 더 넣으셔도 되는데 텁텁한 거 싫어하시면 조금만 넣으셔도 돼요. 한 수저 정도, 큰 수저. 그리고 이렇게 외간장, 지금 진간장입니다. 진간장. 진간장을 넣으셔야 돼요. 진간장을 좀 색깔이 우러날 정도 넣으셔야 돼요. 네, 저번에 족발을 하고 남은 거고요. 네, 이게 물이 많다 싶으면 물을 좀 덜어내셔야 돼요. 물이 너무 많으면 넘치잖아요. 넘쳐서 이렇게 일단은 물을 이렇게 덜어냅니다. 이렇게 해서 압력솥으로 4번을 이렇게 익히시면 맛난 맛있는 족발이 됩니다. 제가 사 먹는 거는 맛있게 하는 데도 있지만 가격도 이렇게 부담스럽고요. 이렇게 하면 깔끔하고 맛있고 그래요. 그리고 여기다가 월계수잎도 넣으셔야 돼요. 월계수잎. 네. 네. 월계수잎도 넣었습니다. 그리고 아까 그 외간장이, 진간장이 조금 부족해서 좀 더 들어가야 돼요. 진간장을 네, 이렇게 더 붓습니다. 네, 이러면 4번을 익히면 살이 푹 익혀가지고 맛있게 됩니다. 이게 제가 다 해서 이따 마지막에 어떻게 됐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넉넉히 넣으세요. 너무 짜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하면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아도 생강 같은 거 많이 안 넣어도 된장으로 인해서 월계수잎, 진간장으로 인해서 냄새도 안 나고요. 족발이 맛있게 됩니다. 일단은 제가 요리를 해야 되니까 일단 끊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